Hold it, hold it, hold it.
매일 더 많은 사진을 찍습니다. 아이폰에서.
Hey, love.
Hello.
Hi, Grandpa.
What do you think? Do you like it?
Can you see that?
Nawet fajne miejsce, żeby tutaj mieszkać, więc dużo ludzi.
Did he apologize? Thanks, Micah.
Hi, guys.
Oh my God.
매일 더 많이 얼굴을 마주 봅니다. 아이폰에서. 매일 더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즐깁니다. 아이폰에서.
물리에는 법칙이 있죠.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까요? 어떻게 무언가가 커졌는데 동시에 작아지고 더 많이 담았는데 오히려 덜어내지고. 아무래도 물리의 법칙은 그냥 참고만 해야겠네요. 엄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커진 스크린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자, 이건 기막힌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일반 상식의 환상적인 구현일까요? 상식 쪽이 맞겠네요. 귀는 참 이상해요. 이 모양부터가 좀 동그란 건 아닌데 왜 이어폰은 동그랄까요? 사실 이런 모양이어야죠. 귀 모양. 보세요. 귀에 딱 맞잖아요? 모든 사진에는 스토리가 있죠? 물론 좀 더 긴 스토리도 있고요. 자, 모두 갑니다. 다 같이 치즈. 좋아요.